대출 나오겠네? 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하면 대출이 나온다고요? 어, 진짜 나와요.
안녕하십니까? 뭐야?
십니까?
오늘 주말이라 컨디션이 좋아 보이시어요? 오늘 주제는 말이죠. 대출 영상이 굉장히 잘 됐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댓글 같은 데 보니까 우리가 경매 받고 경락 잔금 대출이 나온다고 해도 내 물건 살 사람들의 대출이 안 나올 거다.
네.
그래서 낙찰 받고 파는 거 힘들 거다.
아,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저희 수강생 분들은 어떻게 매도를 잘 하고 계신지 근황이 궁금해가지고.
음. 일단은 매수자분의 대출 상황인 거잖아요. 경매 대출을 받을 때 금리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출 총액만 많이 나오면 돼. 매수자분은 대출이 많이 나오는 것도 중요한데 반해 그분들은 이자도 중요하게 보고, 그리고 은행의 이름도 중요하게 봅니다.
음. 음.
농협이나 신협 이런 데서 대출 받는 거를 되게 꺼려해요. 우리도 경매 처음 배울 때 생각해보면 이런 지점을 안 가봤기 때문에 그냥 통념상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저도. 매수자분들은 여러 번 하진 않잖아요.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농협이나 신협 이런 데서 대출 받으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보통 이제 국민은행, 신한은행, 뭐 하나은행 이런 우리가 말하는 메이저 은행 위주로만 알아보십니다.
음. 음.
그런 은행들은 특징이 또 워낙 큰 금액이나 이런 게 아니면은 잘 다루지 않거든요. 그런 점에서 좀 빌라를 단타 매도하는데 일 금융권만 고집하시는 분들한테 좀 매도할 때 대출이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수강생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선입견이 있지만 잘 설명을 한 뒤에 우리가 받았던 좋은 대출을 똑같은 대출을 연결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빌라를 전문으로 매매하시는 우리 중개사님들의 어떤 인프라가 또 있잖아요. 우리는 이분들이 빌라에 대한 대출을 좀 좋게 취급을 해주는 은행들을 다 끼고 있어요.
음.
매수자분이 직접 본인이 은행 지점 방문해서 알아보는 게 아니라 다 연결을 받아가지고 대출 실행을 하시더라고요. 대출도 잘 받게 만들어 드려야 온전히 이제 매매까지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중개사님들의 연락망들이 그래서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분들이 빌라 매매도 전문으로 하지만 빌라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은행 지점의 지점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실무진들의 그런 담당자들의 연락처들이 있어요.
음.
은행 내에 대출 상담사 그런 분들을 다 연동을 해서 대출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또는 그 이상 받는데 문제 없도록 연결을 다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대출 받는 데는 문제가 없다.
음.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제 육이칠 대책 육억 이상의 대출은 받을 수 없다 라는 것도 제약이 이제 걸렸고, 가계대출을 받을 때는 육 개월 내에 실거주를 해야 된다, 이런 제약들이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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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거주 하시는 분이니까 조건에 다 충족을 하는 거죠.
음.
가계대출에. 빌라를 매수하시는 분이 다주택자는 아닐 거니까 가계대출로 알아보는데 육억이 초과되지도 않고, 보통 빌라는 뭐 저희가 파는 건 이억에서 삼억짜리니까 또는 일억짜리니까 육억이 당연히 넘지도 않고, 그리고 사시는 분은 실거주자니까 실거주 요건도 충족이 되니까 대출 규제랑은 별로 상관이 없다 라는 게 결론이지만, 이런 규제 때문에 대출의 분위기가 좀 안 좋아졌다라는 선입견 때문에 좀 꺼려하는 부분은 확실히 있어요.
음. 음. 음.
매수자분의 가격적인 메리트라든지 설득을 통해서 잘 해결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 매수자 입장에서 대출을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 교육생분들은 대출 받는데 문제가 없냐? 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육이칠 대책이 나오고 나서 체감이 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소득을 좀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가계대출이 아니라 사업자 대출이라도 예전에 소득을 잘 안 봤었는데 이제는 소득을 좀 많이 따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재직증명서라든지 사업을 한다면 뭐 사업에 대한 소득, 금액 증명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는 것 같고, 두 번째가 예전에는 소득이 없으면 카드 실적을 이용을 했었는데 카드 실적을 이제는 봐주지 않더라고요, 사업자 대출도. 그래서 카드 사용이 아니라 진짜 실제 입금되는 입금되는 게 꼭 정직원이 아니어도 됩니다. 프리랜서 소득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부동산에서 월세 받는 거, 아니면 심지어 용돈 받는 거, 그러니까 이런 입금 기준으로만 봅니다. 지출로는 소득으로 대체해 주진 않아요. 무조건 돈이 꽂힌 거 기준으로 판단을 한다. 제가 말씀을 구체적으로 방송에서 드릴 수는 없지만 이 방법을 잘 활용하면 어떻게 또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생분들은 결론적으로 미리 준비를 해서 낙찰을 받기 때문에 소득이 없으신 분들도 대부분 대출을 받더라고요. 방법을 이렇게 하세요 할 수는 없지만 우리 수업을 들으시면 대출 나오겠네? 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하면 대출이 나온다고요? 어, 진짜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대출을 받는 이유가 그런 악조건이 나오더라도 우리 이은혜 실장님께서 그런 가이드라인을 정확히 제시를 해주기 때문에 미리 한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세팅을 해놓으면 대출이 다 나옵니다. 조건을 미리 맞춰 오시기 때문에 대출을 다 받는다. 이런 것들이 사실 온라인상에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오프라인에서만 나눌 수 있는 얘기고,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강의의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수강생분들 매도 잘 하고 계신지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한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어, 매도됐었던 물건들을 저희가 가져왔는데요. 대출이 안 나온다라고 했으면 이 집들도 매도가 안 됐을 겁니다. 매수자분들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가 잘 됐고요. 첫 번째 물건부터 보면 경기도 수원시 정자동에 있는 북수원 리버파크라는 아파트를 어, 낙찰받고 단타 매도에 성공을 하셨습니다. 수원이란 동네는 지금 가격이 워낙 떨어져 있기 때문에 보유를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현금 흐름이라든지 빠르게 exit 하는 거, 그리고 주택수를 낮춰야 되는 입장에서 단타 매도를 하신 거고요. 층도 굉장히 좋아요. 천구백사 호 물건을 삼억 오천삼백에 낙찰을 받았고 전용면적 열여덟 평짜리입니다. 이게 교육생분이 작년 십이월에 낙찰을 받고 잔금을 아마 일월 중순, 일월 말쯤에 냈을 것 같습니다. 일월 말에 내서 실거래 기준으로는 한 중저층 기준으로 삼억 육천이고요. 고층 기준으로는 삼억 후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 교육생분이 삼억 팔천육백에 매도를 하셨죠. 그래서 매도 차익이 한 삼천사백 정도 세전으로. 근데 이제 삼천사백에서 우리 또 비용들을 제외해야 되니까 비용들을 다 더하니 얼마냐면 육 개월치 대출이자 구백사십만 원, 가격이 높아지면 대출이자 한 달에 내는 것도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대출은 팔십팔 퍼센트까지 받았어요. 대출은 굉장히 잘 나왔네요. 그리고 취등록세 법무비 오백오십만 원, 중개수수료 백오십만 원, 명도비 백십만 원, 명도대행 수수료 오십오만 원, 대출이자 구백사십만 원, 소득세 부가세까지 오백팔십만 원 이렇게 지출을 해서 총 비용이 천오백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세후 수익이 약 팔백육십만 원 정도, 총 투자금 사천구백만 원을 넣어서 팔백육십만 원을 벌었기 때문에 수익률이 십칠 퍼센트입니다. 수익률이 제 기준에서 이제 빌라 교육을 할 땐 사십 퍼센트로 말씀을 드리는데 아파트는 사실 사십 퍼센트에 입찰하려고 하면 절대 낙찰이 안 돼요. 특히 수도권 아파트는. 그래서 우리 교육생분들한테 얘기할 땐 이십 퍼센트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계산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십칠 퍼센트 나온 거는 대출이자 육 개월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삼 개월 정도 계산해서 입찰을 하는데 육 개월 정도 걸리니까 수익률이 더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아파트는 좀 많은 투자금을 넣어도 천만 원을 못 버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마이너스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빌라를 하는 사람들의 수익률 기준에서는 좀 아쉬운 수익률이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빌라를 봤을 때 오천만 원 투자하면 보통 삼천만 원 막 사천만 원 벌어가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근데 아파트는 팔백육십만 원. 그래서 제가 빌라 교육을 하는 거예요. 왜냐 아파트는 이제 책 읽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막 입찰하기 때문에 입찰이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들어가야지 낙찰이 돼요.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팔고 났을 때 많이 남는 건 오히려 빌라니까. 자, 그럼 다음 물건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물건 다세대 주택입니다. 서울시 강북구 수유동에 있는 대광맨션 이백일 호고요. 여기는 이억 오천사백에 감정이 된 거 열네 평짜리고요. 그거를 이억 천팔십삼 퍼센트의 낙찰을 단독 낙찰로 받았습니다. 최저가에서 한 칠백만 원 정도 올려서 낙찰을 받았고 매도를 이억 오천에 하셨네요. 자, 보세요. 아까 아파트보다 훨씬 더 매도 차익이 커요. 팔백만 원, 천만 원 정도 커요. 매도 차익은 큰데 가격 자체는 이게 더 낮죠. 아까 삼억대였는데 매도 차익이 적었고 요건 이억대인데도 매도 차익이 크잖아요. 당연히 수익률이 이게 훨씬 더 높을 수밖에 없죠. 나가는 어떤 대출이자도 훨씬 적을 거고 금액이 작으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세전으로 사천만 원 차익이지만 비용을 또 빼야겠죠. 비용을 빼면 비용도 굉장히 적게 들어가 보세요. 취득세 법무비 삼백육십만 원. 물건의 가격이 낮아지면 모든 세금이나 대출이자가 다 싸져요. 인테리어비 삼백만 원, 명도비 백십만 원, 대출이자 아까 구백육십만 원인가 거의 천만 원이었죠. 얘는 삼백이십이만 원, 중개수수료 백만 원, 대출 일억 오천이백 받으셨고요. 자, 비용이 다 합쳐서 천백만 원 정도 총 비용이. 세후까지 계산을 하면 계산이 돼 있네요. 이천오백만 원 순수익. 근데 대출이 일억 오천이백 대출을 받으셨으니까 대략적으로 계산했을 때 투자금은 한, 한 칠천만 원 정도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칠천만 원 투자해서 이천오백만 원을 버셨으니까 수익률이 그래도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겠네요. 아까의 수익률이 두 배죠. 아까는 십육 퍼센트인가 그랬고 지금 이거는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수익률이 두 배. 여러분들이 어쨌든 한 물건을 받아도 돈이 많이 남으셔야 반복성, 다음 거를 하는데 더 큰 어떤 용기가 생기니까 아파트를 해서는 절대 이 수익률이 안 나오지만 빌라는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세 번째 물건도 한번 볼게요. 세 번째 물건도 서울에 있는 다세대 주택. 요, 요즘 확실히 뭐 서울 쪽의 거래가 빌라들도 활발한 것 같습니다. 자, 이 물건은 서울시 도봉구 어, 쌍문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인데 엘베 없는 사 층입니다. 자, 서울은 워낙 임차 수요나 매수세가 있기 때문에 사 층, 오 층이어도 가격이 저렴하면 매매가 됩니다. 서울 지역은 예외예요. 엘베 없는 사 층, 오 층 빼라는 거는. 자, 그래서 이 집도 이억 천에 낙찰을 받았고 다섯 명이나 들어왔네요. 그리고 잔금 납부를 이제 이월 이십팔일 날 완료를 하셨고 매매 계약서를 얼마에 쓰셨냐? 이억 오천육백, 즉 매도 차익이 사천오백 납니다. 그리고 그 잔금은 팔월, 잔금 기준으로는 육 개월 정도 걸리셨네요. 육 개월 정도 걸려서 사천오백에 세전 매도 차익을 만드셨고 거기에 들어간 비용들을 또 빼야겠죠. 아, 인테리어비를 좀 많이 하셨네요. 인테리어비를 많이 쓰셨어요. 거의 이천오백만 원을 쓰셔서 순수익이 천팔백만 원 세후로 남았고 들어간 투자금은 사천만 원 정도 쓰신 것 같아요. 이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천팔백만 원을 버셨으니까 수익률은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위치도 뭐 창동역에서 뭐 그렇게 멀진 않아요. 걸어갈 거리는 아니지만 위치도 나쁘지 않고요. 이런 데 있는 깔끔한 빌라들은 사 층, 오 층도 거래가 된다. 가격만 맞으면 수익률 사십이 퍼센트를 달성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물건, 마지막 물건이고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에 있는 다세대 주택, 덕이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고 삼 층 물건이고 이억 오천짜리를 일억 팔천육백에 칠십사 퍼센트의 낙찰을 받아서 매도를 이억 이천에 했습니다. 그래서 매도 차익이 세전으로는 한 삼천사백 정도가 나고요. 매도된 기간은 오 점 삼 개월 정도 되고요. 삼천사백에서 비용들을 다 빼면 천삼백만 원이 총 들어갔기 때문에 한 이천만 원 정도가 남겠네요. 실제 투자금은 삼천칠백만 원이 들어갔고요. 순수익이 천육백만 원, 즉 수익률이 사십삼 퍼센트. 저희가 최근에는 매도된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수익률도 같이 계산을 하면서도 얼마 대출받았는지도 계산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보시기에 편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제가 교육한 대로 우리 교육생분들이 수익률 사십 퍼센트에 정확히 지금 거의 다 매도를 하고 계시거든요. 빌라는. 그와 반면에서 아파트는 이십 퍼센트 달성되기도 어려워요. 삼 개월 계산을 했다가 사 개월, 오 개월 되면 대출이자도 크기 때문에 수익률이 더 많이 빠집니다. 빌라보다.
그럼 저희가 또 어떤 정규 강의로 이렇게 성과가 많이 나오고 있는지 정규 강의 커리큘럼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규 강의 커리큘럼은 총 칠 주 강의로 준비가 돼 있고요. 뭐 물건을 연결해주고 추천해주고 이런 건 이 류 강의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일 류는 교육을 들으신 분들 각각 스스로 경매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드리는 게 찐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목적을 가지고 저희가 칠 주 교육을 하고 있고, 일에서 삼 주차까지는 제가 부동산 투자, 왜 빌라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런 사례들 위주로 권리 분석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사 주차부터는 특강들이 이제 들어갑니다. 사 주차 이 교시에 대출 상담사님 오셔서 대출 상담사님께 이제 개별적으로 다 대출 상담을 받으실 거고요. 오 주차에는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시는 세금, 명도 특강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육 주차에는 마지막 이제 인테리어 특강이 준비가 돼 있고, 이 교시에 제가 와서 마지막 부분, 낙찰 받은 다음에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싹 정리를 해줍니다. 매물 광고하는 거, 우리 집 꾸미는 거부터 해서 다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 칠 주차에는 조별 발표, 그리고 졸업식, 그리고 마지막 분홍님의 스터디 특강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육을 듣고 나서도 혼자 하시는 분도 당연히 계시지만 주변에 환경 구축을 하고자 동료들을 만들려는 분들은 또 스터디를 스스로 하실 수 있게 분홍님께서 오셔서 단타 매도를 시작으로 어떻게 엔피엘까지 하셨는지부터 스터디를 어떻게 운영하면 되는지, 활발하게 투자도 하시지만 스터디 운영도 굉장히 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어떻게 스터디 운영을 잘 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배우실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